상담사분들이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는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힘든 케이스를 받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집에 가서도 잊지 못하고 계속 압박감을 느끼는 게 큽니다. 그러한 경우가 몇 가지가 겹치게 되면은 굉장히 힘든데요. 상담이라는 거는 특히나 내가 어떤 마음의 부담이나 압박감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이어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거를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하고요. 근본적으로 학생들, 건강한 학생들은 내가 그 학생을 믿고 회복될 때까지 천천히 기다려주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좋아집니다. 당장 내가 뭔가를 해결하거나 가시적인 결과를 봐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에서 벗어나서 학생을 내가 믿고 기다려주는 걸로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길게 보고 차근차근 해가는 게 낫습니다. 내가 쉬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내가 모든 것들을 해야 되고 내가 마음먹은 대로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내가 계획한 대로 착착 이루어서 진행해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감이 생길 수가 있는데, 특히나 이제 경험이 많지 않은 초심 상담가분들한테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러한 것들은 지나친 생각이고 그러한 걸로 자신을 몰아붙이게 되면 오히려 이 무기력이나 이 소진을 상담해야 되는 상담 가슴이 그런 게 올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를 잘 관리하고 조절하는 것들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내가 상담의 훈련을 받았다고 한다 그러면 그거의 전문가인 것만큼 자기의 어떤 삶의 밸런스를 갖다가 잘 유지하는 것, 이것도 이 상담을 받는 어떤 학생들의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